요나서 3장 1절에서 10절, 구약성경 1289쪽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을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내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자비에 관한 내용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드린다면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여러분은 자비로우십니까? 요나서는 신앙생활을 어느 정도 한 분들, 교회 안에서 어느 정도 권위에 있는 분들이 가장 깊게 공감할 내용입니다. 초신자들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요나서는 교회에 오랜 생활을 했던 분들이 굉장히 깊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이 요나서는 하나님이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끝까지 가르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여러분 변하신가요? 변하지 않으시나요?
변하지 않죠. 우리 모두 다 믿고 그렇게 알고 따라갑니다. 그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기분 나빴을 때 원래 내가 천국 갈 수 있는 사람인데 이제 내일부터 넌 지옥 가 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어떻게 불안해서 신앙생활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게 무슨 자유고 그게 무슨 평안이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변하지 않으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만 보면 우리 하나님은 굉장히 변덕쟁이 같으세요. 분명히 이들을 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줏대 있게 끝까지 밀고 나가셔야 되는데 갑자기 이들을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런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한테 용서를 받을 수 있구나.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뭔가 되겠구나. 우리 하나님의 계획을 내가 변하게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나님께서 오해하시도록 허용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지 우리가 전혀 알 수 없죠. 하나님은 우리를 치실 수도 있고 우리를 싸매실 수도 있고 우리를 버리실 수도 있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어떻게든지 붙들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차라리 그렇게 오해하더라도 제발 나의 이름을 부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요나에게 분명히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불순종하죠. 다시스로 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풍랑을 일으키시고 요나를 바다에 던져지게 하십니다. 여러분 보시면 요나가 사실상 스스로가 바다에 들어가겠다라고 자원해요. 그러니까 요나는 이 모든 거에 대한 책임을 자신이 지겠다라는 죽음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흡사 이 요나의 모습은요, 가룟 유다와도 굉장히 유사해요. 물러줘. 나 예수님, 나 판 거 잘못된 것 같아. 이 돈 받고 물러줘. 라고 하는데 그 도로 가져가라 그럽니다. 그걸 왜 나한테 와서 그래? 라고 제사장이니까 이 모든 잘못된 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유다가 스스로 뭘 선택하냐면 자살을 합니다. 요나도 사실상 거의 똑같아요. 근데 정반대인 거죠. 요나는 스스로 죽겠다라고 선택하고 뛰어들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물고기를 예비해 주십니다. 그때 요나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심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물고기, 여러분 뭐 뱃속이라기보다도 그냥 입속인데 입 안에 어느 부분에 끼어 있는 상태에서 요나가 했던 기도를 보면 그 내용 자체가 성전을 향한 기도예요.
여러분, 진짜 중요합니다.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다 짓고 나서 낙성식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그 앞에 기도를 이렇게 하는데 그 앞에 성전을 향해, 성전을 향해 계속 이렇게 언급해요. 누가 됐든지 하나님, 이 성전을 향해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거든, 긍휼을 구하거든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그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라는 것이 성전을 향한 기도예요. 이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이라는 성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말씀의 상징, 제사의 상징, 율법의 상징, 절기의 상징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기도하거든 하나님 그의 연약함을 들으시고 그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비로 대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게 구약에 이야기하는 성전을 향한 기도예요. 요나가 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성전을 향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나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통해 요나를 다시금 땅에 토해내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거듭난 인물로, 죽음에서 살아난 인물로 성실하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잘 하면 되는데 이 요나의 태도를 보면요, 어려움이 있을 땐 성전을 향해서 살려달라고 기도했다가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결되니까 이게 하기는 해야 될 것 같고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대충 하기 시작합니다. 점점 그 사역에 대한 열정의 빛이 희미해져 가는 거예요. 마지못해 하는 거죠. 마지못해. 그리고 이 말을 전하면서도 여러분 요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니느웨 성에 가서 그들에게 40일 지나면 너희들에게 저주가 있을 거야. 다 망할 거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요나의 기대 심리가 뭐예요? 요나는 어떤 마음으로 한 거죠? 망해라. 회개하지 마. 너희들 좀 있으면 망하게 될 거야 라는 걸 선지자가 기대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때로는 패역한 모습들을 보면서 어떤 마음을 품어요? 그래, 너네 다 지옥 갈 거니까 싹 다 망해라. 회개하지 마. 이런 마음을 품는 사람들이 여러분 생각보다 엄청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기치 못하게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기로 결정하십니다. 용서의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런 정도 되니까 요나가 하나님을 향해서 뭐라 그럽니까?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냐? 그럼 내 체면이 뭐가 돼요, 하나님? 나는 거짓 선지자 되는 거 아닙니까? 난 그냥 사기꾼 되는 거 아닙니까? 내 명예를 이렇게 실추시킬 수 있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나한테? 라고 요나가 하나님한테 따집니다. 나중에는 박넝쿨 때문에 힘드니까 그냥 죽여달라 그래요. 아유, 나 힘든데. 몸도 쑤시고 아프고, 아유, 몸이 이런데 그냥 살아서 뭐해. 빨리 하나님 죽여주세요. 나 힘들어. 사역 그만 못하겠어.
입버릇처럼 죽여달라고 이야기하고 입버릇처럼 불평불만하고 있고, 이런 요나의 모습이 사실상 우리의 모습은 아니었나? 그런데 그런 요나를 하나님은 끝까지 가르치십니다. 끝까지. 네가 하룻밤 사이에 난 박넝쿨도 이렇게 소중하게 여기고 이렇게 사랑했는데 내가 이 수만 명, 수십만 명, 22만 명이나 되는 이 니느웨 사람들을 어찌 아끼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끝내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하나님이 요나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요나는요, 하나님을 완전히 오해했던 신앙인의 대표적 인물입니다. 요나가 생각한 하나님의 자비란 율법도 알고 제사도 드리고, 그러니까 좀 그렇게 우리 안에서, 울타리 안에서 있는 사람들이 실수했을 때 그때만 하나님에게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실수도 하잖아요. 다투기도 하고 때론 질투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막 이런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면 그들에게만 베푸는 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오해했던 거예요. 내 울타리 안에 하나님을 가두고 하나님은 이래야 됩니다 라고 규정 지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러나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용서하는 걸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자들에게 자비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요나가 물고기 안에서 기도할 때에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전을 향한 기도문 중에 이방인을 위한 기도도 있어요. 솔로몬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이방인 중에서라도 누구든지 이 성전을 향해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거든 하나님께서는 그를 자비롭게 여겨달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뻔히 본인이 성전을 향한 기도문을 하면서도 성전을 향한 기도에 대한 그 내용은 몰랐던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사실 관심 없어요. 그냥 내 뜻대로 되어지는 하나님을 요구하고 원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끝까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서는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끝났다 이런 내용이 아니에요. 요나는 끝까지 불순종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성실하게 사랑하신다라는 내용이 요나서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한 사람의 좁은 마음을 넘어서 이 세상에 어떻게 확장되어지는가 라는 그 아름다운 이야기가 바로 요나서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끝까지 설득하며 그 자비로우심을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그 자비로움을 깨닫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자비로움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이 자비로우심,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예측하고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만 사랑하는 것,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가볍게 여기는 것, 이게 아니라 편만하게 나를 통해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의 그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웃 나라들을 부시고 죽이고 빼앗고 이렇게 하기를 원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 이웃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가장 강력했던 다윗 시절을 보면 얼마든지 정복하고 제국으로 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더 넓은 땅을 차지하는 게 아니라 너희들의 마음이 다른 나라로까지 확장되어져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존재인지 자족하며 감사하며 사랑을 베풀며 산다라는 걸 보이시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게 구약의 이스라엘이 실패했던 것이고 신약의 교회가 이루어야 갈 성취할 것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사랑으로 자비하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 우리가 좀 전에 서두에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아멘 할 때 하나님, 그 자비가 제 안에 있어 저 또한 자비로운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아름다운 자비의 열매들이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온전히 알고 그 자비하심을 우리 이웃 가운데에 온전히 잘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그들을 힘으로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설득하심과 같이 우리 또한 그들을 설득하며 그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행동으로 보이고 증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 그 자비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이웃을 향한 긍휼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